성민이가 디펜스가 쫓아나오면 curl로 돌아. curl로 돌아오면 help 할 때 빠지고. 돌아서 슛모션도 좋고. 빨리 갔다 들어올 때 이거 스크린 좋아. 오펜스 파울하면 안 돼. 어? 어? 3점 오케이야. 3점 오케이. 오케이야. 괜찮아. 자신 있게 해. 해봐.
자, 9.3초가 남아있는 부산 KT와 창원 LG의 4쿼터 마지막 경기.
자, 볼 주고 난 이후에는 송영진 선수한테 스크린 갈 상황이 많아요.
자, 이제 시간 갑니다. 전태풍 오른쪽으로 조성민, 조성민 석점 들어갑니다. 성민 선수가 최근 이 전자랜드와의 경기에서도 극적으로 또 석점슛 통해서 연장전까지 끌고 가지 않았습니까?
그렇습니다. 자, 지금 초반에도 박래훈 선수가 지금 조성민 선수.